안녕아세요이아 오케이, 베리나이네비 비맨 세봉. 아, 태비가 네. nice. okay, nice. yeah, yeah, 아, 왔습니다. 태비가 왔어요. 오케이, 세봉. 세봉, 세봉. 세봉, 세봉. 곧 세봉. 몇대 있을? 몇대 있을? 세상. 세상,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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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 리필드 리앞으로 워터 앞으로 워터 앞으로의 피 앞으로의 피 오케이 오케이 맥스 오케이 오케이 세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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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 라빈 라빈 트라바이 비어 세봉 워터 워터 아 워터 오터 음악대 아불프레에프레아 워터 아막아아 좋습니다 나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날이 좋아지고 있어요 알리우썩야 네. 우리 알리우 잘한다. 어제 여기다 흙 파이까 봐 또. 우리 낚시할 때낚시란 한다. 물고기 잡을 때 쓰는 거물을 놓고.

あれジューサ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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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ジージューサージューサージューージージューサーージューサージーサージューージューサージーサージューサージューサージューサージューサージューサージューサージューサージューサーーサーーサージーサーーサージーサーーサージュ 세즈로, 메트랑 세즈로, 이 e 복구워터, 복구워터, 어, 마스크 이 h isi pokok w a t 아, r p o 아 o k w 랑세 e 메트랑 세 u k 아, 아, 네. 아, 아, 세 봉, i heh, p 와 k 와이 k Pak, p a 이 Pak, p 이 k 복구워터, a k Pak, Pak, p a 이 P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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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오 k p 우리 또콜다 청년 막 뛰어갑니다. 뛰어가. 아, 역시 우리 알리오가, 알리오가 워터맨, 워터 펌프맨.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저기 기니 밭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목소리> 아, 뭐 나고？하 요 야, 우리 너무 빨리 들어 가면 저기긴 총각 혼자서, 물 감당 을못 해요？그래서 방금 물을좀막았 습니다. 쪽으로 해서 잘 흘러간다. 네. 이야, 저 끼니 청강 열심히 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논에 물대기를 할 때, 언제, 어떻게 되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이제 4월달이잖아요. 보통 모짜리 하는 시기가. 이때 굉장히 저온으로 내려갑니다. 물 논도도 15도씨 이하로 내려갈 가능성이 아주 많죠. 그럴 때는 물을 어떻게 되느냐 면 물을, 어, 다이렉트로 대면, 찬물이 들어가니까, 뼈가 스트레스를 아주 많이 받겠죠. 그래서, 따뜻한 물을 대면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물을 끓일 수도 없고 어 따뜻한 물을 어떻게 되냐면 이제 둘러대기를 합니다. 논이 예를 들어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갈것 같으면 이걸 논을 빙한 바퀴 둘러가지고 둘러가지고 이렇게 들어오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빙한 바퀴 돌 동안 어 예를 들어서 한 바퀴가 100m라면 물이 100m를 이렇게 돌 동안 이제 온도가 올라간다는 거죠. 잠시 조금이라도 1도라도 올라간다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벼 생육에, 어, 스트레스를 조금 더덜 받게 된다. 배가 이제, 찬물에 의한, 온도에 의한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알리우에게도 여기 모자리에 물을 대는 시간을 오후 3시에 대라. 왜냐면, 여기도 아침에 굉장히 기온이 낮아요. 아침에 되면 너무 찬물이기 때문에, 뭐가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13시. 아니, 아니. 그래서 15시, 15시면 굉장히 온도가 높거든요. 태양열로 이어해서 온도가 아주 높기 때문에 15시에 이제 모자리에 물을 대야 된다라고 이제 말을 해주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한창 크는 시기입니다. 하루 하루가 다르게 지금 크고 있어요. 아주 좋죠. 아 이게 들어갈 수가 없네. 아니면 문을 하나 만들까? 지금 생육이 뭐 아주 좋습니다 어, 다행히 냉해피해 증상이 나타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비료 상태도 아주 좋고요 음, 비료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은 벼잎을 보면 알수 있는데 벼잎이 아주 지금 짙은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만약에 벼잎의 색깔이 어, 옅은 녹색 연한 녹색을 띠고 있으면 비료 성분이 부족하다는 건데요 지금은 아주 진한 녹색을 띠므로 인해서 비료 성분이 충분하다라고 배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봉, 세봉 좋다 얘들아, 얘들아 물도 많이 먹고 잘 크거라. 자, 여러분 유칼립투스에요와 엄청나게 컸네요 여기 여기 양계장 옆에 유칼립투스인데요. 와, 대단합니다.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컸어. 왜 이쪽만 잘 크지? 여기 땅이 좋은가 봐요. 똑같은 날, 똑같은 묘목으로 심었는데, 여기만 지금 엄청나게 컸어요. 이야, 뭐 대단합니다. 대단해. 와, 두배 이상은 컸네요. 다른 데 심은 것보다. बनतवा तक हां ये पोंगो बोलो 병아리 i 다가기어 e month, yeah. 기 e a h 이 e a h Yeah. Yeah. 면 자기들끼리 a h Yeah. Yeah. 기 e a 에, 주둥이를 잘라주었습니다. 어, 지금, 여기 주둥이를 많이 잘라주어가지고, 지금, 피를 흘린 애들이 많네요. 여기도 피를 좀 흘리고. 여러분 보시면, 전부 주둥이가, 뭉텅뭉텅 한걸볼수 있어요. 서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조치를 지어놨네요. 맹겜보이 마을에 오늘부터 마켓을 열기로 했습니다. 마켓은 맹겜보이 분여자들 중심으로 열고 있는데요. 어, 그동안 사실 은 마켓이 중단되었습니다. 오늘 다시 재오픈을 한다고 주민들이 연락을 해왔고 본 영상은 주민들이 저에게 보내온 사진입니다 마켓 재오픈이 아주 기쁘다고 이 여성분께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동안은 이런 그늘막 마켓이 없어서 주민들이 보통 큰 나무 밑이나 어, 작은 그늘을 찾아서 물건을 내어놓고 팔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이렇게 마켓에서 물건을 파니까 아주 기분이 좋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주민들이 보내온 사진을 중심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멋지네요. 제가 봐도.